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리마스터티비의 리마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바로 어이구 이거 왜 안되니? 바로바로 마크 별장 짓기 이 화입니다. 우후 예. 네, 드디어 마크 별장, 아니 마크 일 인 별장 짓기 이 화를 시작합니다. 네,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 여기까지 다 꾸몄죠, 제가 어제. 그러니 이제 여기 안을 꾸며보겠습니다. 여기 안에는 음, 상자, 상자, 어, 유리창, 어, 그 다음에, 음, 아, 맞다, 맞다, 책장, 책장. 그 다음에, 난로. 이 정도만 꾸며보겠습니다, 일단. 일단 여기가 너무 넓으니까, 음, 어허라. 여기를 그냥 사격장으로 할까? 이 층을 집이라고 하고? 아, 그건 좀 그렇긴 하네요. 이 층은 사격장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음, 아! 그럼 좋겠네요. 잠깐만요. 잠깐만. 됐다. 여기다, 어, 티비를 한번 설치해 보는 거예요. 티비. 티비를 설치해 볼게요. 일단 티비를 한번 설치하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만들기가. 다 검은색이 다 티비입니다. 검은색 양털로 티비를 만들고 있어요. 아이고. 음, 음, 잘 됐네요. <clears throat> 한 여기다 의자 맞다, 의자. 의자가, 아, 의자, 어디 갔지, 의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아, 나중에 블록으로 사용하면 되고, 의자를 여기다 일 인 별장이니까 소파는 크게 일 인 가면 불편하니까 누울 수도 있고 여기서 잠도 잘 수 있게 소파. 소파를 일단 깔게요. 아, 안 돼! 어, 이거는 다시 벽돌로 막아줄게요. 이렇게 설치해도 다시 와요, 아이템이. 아이고, 검은색 양털 말고 의자. 이 정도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서, 어, 뭐야. 아, 벌써 저녁이네요. 내가 좀 서재를 좀 크게 만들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다 난로도 설치해줘요. 아이고, 난로 충분하게 빵빵하게. 그리고, 그리고 아, 화장실을 만들어주면 좋겠네요. 화장실을 어디다 만들죠? 화장실을? 아, 화장실 여기다 만들면 좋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한 요 정도면 되겠네요. 위도 설치해주고. 음, 화장실에다 이제 욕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욕조를, 자, 아, 돌블록으로 하면 좀 그러니까 욕조를 철로 한번 만들어줄게요. 철로. 철블록으로. 아, 눈속이네. 철블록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철블록. 여기 있네요. 욕조를 여기다 물을 채워주는데, 엄마야! 깜짝이야. 누구야? 일단 욕조는 만들어줬어요. 욕조에다 이제 물을 부어야 되는데 물이 어디 갔지? 물, 물. 아, 여기 있네요. 물. 물량도. 또 물을 부어줄게요.
욕조, 그 다음에 여기다, 아, 여기다 뭘 꾸밀까? 음, 여기다 뭘 꾸밀까요? 아! 맞다. 변기를, 어, 음, 이거 어떻게 만들지, 변기를? 어, 여기 변기 되는데, 여기다 변기 대고, 이렇게, 어, 뭐야. 시프트 누르고 여기다 똥 쌌는데, 여기 좀 앉는 데가 필요한데. 아, 좀 고민되네요. 땅을 더 넓혀야 되나? 아, 아, 이걸 어떻게 하죠? 음. 아! 자, 여기 올라가서, 어! 여기를 조금만 더 넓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여기만 좀 넓혀줄게요. 아이고. 어, 왜 안 되지? 어, 됐다. 아, 밑으로 내려가. 그럼, 음, 충분하네요. 아유. 자, 이제 여기다, 아이고, 간지러워. 목이 물려가지고 좀 간지럽네요. 자, 이제 동그라미. 좀 침대가, 변기가 좀 이상해도, 음.
이거 좀 부실게. 발광석 어쩔 수 없어요. 딱 이제 여기를 막아야 되니까 변기를 너무 크게 만들었네. 변기를. 음, 어쩔 수 없네, 없죠. 변기는 이렇게 만들도록 할게요. 됐네요. 자, 화장실 완성. 손 닦는 데는 따로 만들 거예요. 너무 어, 화장실에 변기랑 뭐 욕조, 손 닦는 데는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손 닦는 데는 어디다 만들지? 음, 여기다 만들겠습니다. 손 닦는 데. 손 닦는 데는 여기다 만들게요. 손 닦는 데. 그 다음에 어, 이제 아침이네요. 벌써. 자, 여기다 유리창. 유리창을 좀 설치해 주도록 할게요. 아이고, 어 정도. 이렇게 두 개, 두 개, 세 개로 나눌게요. 어, 이거 한 번에 되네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만들게요. 창문 완성. 잘 때를. 아이고, 여러분 지금, 지금 전화가 와서 잠깐만 저 받고 올게요. 한 십오 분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아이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잠깐만 전화 받고 왔어요. 아, 아이고, 저 잠깐만 뭐 바쁜 일이 있어서 잠깐만 전화 받고 왔어요 지금. 어, 침대를 어디다 할지. 침대를 어디다 놓을까요? 어, 아, 침대를 여기다 놓을게요. 아이고, 침대를 크게 크게. 아이고, 자, 침대를 크게. 그 다음에 상자. 상자를, 아이고, 아이고, 옆에도 왜 안 되지? 잠깐만요. 설치가 안 되나요? 아, 아이고, 아, 옆, 이렇게밖에 설치 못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 꾸며줄 게 없네요. 여기는 뭐, 음, 뭐 여기다 뭘 꾸며, 뭘 꾸밀까 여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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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뭘 꾸밀까요, 여러분? 어, 어, 뭐 이런 그림 같은 거 한번 놓아볼까요? 그림. 오, 괜찮긴 하겠네. 그림 같은 거도. 그림으로 채울게요, 여기는 그냥. 오. 그리고 여기는, 여기가 너무 기니까, 음, 한번 여기다 카트를 한번 설치해볼까요? 카트, 카트를, 카트를, 심심한데 카트나 설치해볼까요, 한번? 이게 되려나? 나 카트를 한번 될까요? 여기다 설치하면? 저 카트는 처음 설치해봐서 어디 갔지? 카트, 카트 안 갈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응? 아이고, 카트가 왜 안 가지? 어, 저 이거 처음도 해봐서 카트를, 카트를 처음 해가지고 밀어줘야 갈 것 같은데 이거? 오호. 저 카트 설치법을 몰라가지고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잠깐만요. 이런 거 해야 되나? 아! 아! 아, 알겠네요, 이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이고, 이제 방법을 알았어요, 여러분. 아, 이렇게 설치하는 거구나. 이제 알았네요. 자, 여기를, 틀을, 카트를, 아이고, 카트를, 음, 잠깐만요. 카트를 어디다 설치해야 되지?
어, 이렇게도 켜지네요. 이거 끈 다음에 카트 설치하고, 이거 왜 안 타죠? 이렇게 가면 이걸 탁, 어? 어? 어, 이거 왜 이래, 왜 이거, 어? 되긴 됐는데 이걸, 어? 어? 원심 분리기? 어? 안 돼! 잠깐만요. 어, 이거 잠깐만. 아이고. 멈춰, 멈춰, 안 돼. 멈춰, 멈춰, 안 돼. 다시 부시고, 카트를 한번 설치해 볼게요, 다시. 자, 이제 여기다 레버를, 레버를 여기다. 어, 이렇게도 켜지네요. 그 다음에 뛰어가서, 아, 횃불을 옆에다 설치해야 되겠네요. 여기다도 횃불을 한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계속 실수를 하네요. 어, 어떻게 해야지? 다시 한번 다 해볼게요. 아, 이거 다 되구나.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자, 이제 이걸 다시 끈 다음에 카트를 설치해. 그 다음에 다시, 어, 안 돼! 안 돼! 하, 진짜. 아이고, 막 하기가 좀 어렵네요. 요 정도는 됐고, 여기를 다시 설치해놓고요. 레버, 그 다음에 카트. 잠깐만. 한번 타볼게요. 잠깐만. 어떻게 타지? 응? 왜 안 가죠? 왜 안 가지지? 왜 안 가? 어? 아, 연결돼야. 어. 이렇게 바로 타야 되겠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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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완성. 화장실 걸어가기 귀찮을 때 그냥 레일 카트 타고 가시면 이렇게 레일 카트 타고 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이 층을 뭘, 엄마야? 이제 이 층을 뭘로 지을까요? 이제 아마 이 층만 지어야겠다. 엄마야? 이 층만 지을게. 일단 이 층. 이 층만 지어야겠습니다. 이 층. 아니다. 한번 시험해 볼게요. 다시 한번. 안 돼! 오케이. 오, 한 번에 탔네요. 오잉? 또잉? 하다다다다다다. 아, 못 부셨네요. 설치야! 안 돼! 설치를! 안 돼! 부수고, 부수고, 설치! 아, 됐네요. 아이고. 자. 자, 여기서 이 화를 끝내겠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지금 이십사 분 했는데 방송을 거의. 여기서 마크 일 인 별장 이 회 방송, 이 화 방송 끝내겠습니다. 아휴, 힘드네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